좀 당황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나 이거 문제 어떻게 푸는지 보여드리면 이렇게 하고 넘어갔을 거예요. 화가 나, 이런 문제 보면. 야, 이거 진짜 문제를 영어 공부를 시키려고 낸 게 아니라 문제는 어떻게 푸는 거냐면 보여드릴게요. 관계대명사 문제잖아요. 그럼 일단 이렇게 가로 막으세요. Composer 뭐예요? 사람이죠. 사람이면은 당연히 who 라인으로 가겠죠. 그죠? 그래서 뒤에 주어가 비어있으면 who를 쓰고 주어가 아니고 목적어가 비어있으면 whom을 쓰면 돼요. 그리고 뒤에 모든 걸 다 갖추고 있으면 whose를 쓰면 돼요. Who를 쓸게요. 그러면 이 동사는 주어가 앞에 있는 거잖아요. 단수 명사라고 하기 때문에 뒤에 동사에는 s를 붙여줘야 돼요. 근데 지금 뒤에 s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수일치가 맞지 않죠. 제가 학생들에게 항상 수일치 강조하는데 빨리 풀면 이렇게 실수를 해요. 항상 수일치부터 먼저 확인하기 약속. 제가 이 문제 어떻게 풀었는지 보여드릴게요. 좀 당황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나 이거 문제 어떻게 푸는지 보여드리면. 시작! 이렇게 하고 넘어갔을 거예요. 여기가 who가 정답이면은 that도 된다니까? 파트 파이브에서는 해석상 이 두 개를 구분할 수가 없어. whom이 정답이면 that도 정답이라니까? 이 뭐야, 이 문제 나랑 장난하는 거야 지금? 화가 나, 이런 문제 보면. 영어 공부를 시키려고 낸 게 아니라 이것 찍게 만들려고 낸 거야. 빨리 풀면서. 그리고 이런 건 해설지 어떻게 써있죠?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오니까 뭐 관계대명사의 소유격이 와야 된다고 뭐 이렇게 해설이 나와 있잖아. 그럼 학생들은 단순하게 생각을 안 하고 그걸 또 엉뚱하게 공부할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 이거 그냥 이게 되면 얘도 돼야 되고 얘가 되면 얘도 돼도 되니까 우리가 항상 보기 보는 거. 그래서 보기만 보는 게 되게 중요해. 천천히 해석해 볼게요. 요렇게 그러면 되는 거거든요. 요렇게. A composer, 작곡가, 작곡가의 작업이 has been used, 사용되어 오고 있나 봐요. In several, 몇몇의 successful, 성공한 motion pictures. Motion pictures는 그냥 movies예요. 그럼 사전에 motion pictures 검색하면 영화라고 나오고 옆에 미국식 이렇게 나올 거예요. 몇몇의 성공한 영화들에서 작품이 사용된 그 작곡가는 이게 이제 어떤 표현이냐면 수상하였다 이렇게 decoding 하는 걸 건 수상. A Lifetime Achievement Award, 뭐지? 상 이름이야. 평생의 업적상인가 봐. 아무튼 그런 상을 받았다.